네?
좋은 view 보면서.
좋은 view 보면서 좋은 공기에 공부를 어찌 못하겠습니까?
맞아요. 아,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삼면창이라서 더 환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문제, 특히나 이 안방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삼면 통풍이거든요.
그렇죠.
저희는 범어더블류 평수로는 사십이 평입니다.
서비스 면적이 십칠 평입니다.
와, 서비스면 십칠 평. 거실 폭이 오 점 일 미터가 나왔어요. 원래 알파룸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팬트리 옵션으로 이제 할 수 있는 옵션이 있었는데 여기는 팬트리 수납 강화형인 거고, 이걸 선택 안 하면 여기는 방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십이 평인데 지금 거실 면적, 그 다음에 주방 면적, 그 다음에 주방 앞에 지금 키친 면적이 정말 커요.
와, 엄청납니다.
지금 이게 지금 화면상보다 지금 더 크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주 옆에 지금 팬트리 공간이 또 따로 또 준비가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와, 네.
근데 팬트리 공간 앞으로도 지금 충분하게 여유로운 공간이 되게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하면 삼면으로 지금 서비스 면적이 나왔어요.
음. 네.
원래는 앞쪽 뒤쪽에서 양쪽만 이제 서비스 면적이 나오는데, 우리 통상적으로 서비스 면적이 과도하게 나오는데 보면 삼면으로 나오는 데가 많죠.
네. 이쪽에 총 이제 삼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서비스 면적이 십칠 평인데, 우리가 대구역 힐스테이트에서 서비스 면적의 중요성을 봤잖아요.
그렇죠. 네네. 맞아요.
범어더블유도 지금 사십이 평이 서비스 면적을 잘 받았기 때문에 여기도 같은 값이라면 더 넓은 실사용 면적을 이용할 수 있는 건데, 실제로 여기 매물을 구하려고 하면 상당히 구하기 힘들 거예요, 아마.
네. <laughs> 네. 네, 서비스 면적이 이제 무한정 넓어지진 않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발코니 확장 면적을 우리가 서비스 면적이라 하는데, 서비스 면적이 발코니 확장이 일 점 이 미터가 넘어가면 그건 다시 공급 면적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무작정 넓혀지진 못하지만은 제가 계산을 이렇게 해보면 한 열여섯 평에서 스무 평 정도, 최고 스무 평 정도는 나올 수 있더라고요.
음.
십칠 평도 많죠.
구조는 모든 분들이 선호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네, 판상입니다.
거실, 안방, 주방, 침실 일, 침실 이, 현관, 공용욕실인데 view부터 볼까요?
네네. 네. 네네. <laughs>
여기가 지금 남동향이거든요. 백일 동에 남동향 세대인데, 와,
어, 수성구에 오면 느끼는 거지만 수성구의 녹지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맞아요.
타구보다 정말 높은 게 이제 수성구 녹지 비율인데요.
네.
왜 이렇죠? 이게 너무 지역 편중된 거 아닌가요?
와. 어떤 데는 진짜 완전히 아파트만 있고, 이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범어공원을 기점으로 해서 학군지잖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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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아파트 값이 엄청 높은 곳인데 녹지 비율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옆에 학원가 잘 돼 있죠.
네. 네.
학군이 다 명문 학군이라서 이 view가 그 view잖아요.
네. 뭐 저는 수성구 살지 않습니다. 수성구 살지 않는데 수성구는 지금 보면 물도 좋은 물 써요.
맞아요.
네, 네, 물도 좋은 물 써요.
운문댐물이잖아요.
수성구, 여름에 수성구 와서 호프집에 가서 손 씻으러 화장실 가보시면 성에 끼어 있거든요.
네. 네.
물이 너무 차와서 깜짝깜짝 놀래요.
네. 아, 이게 사실, 이 사실 어쩔 수 없이 수성구에 다 몰빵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따뜻한 물로 쓰거든요. 네.
의료, 경제, 문화, 이렇게 범어공원도 잘 갖춰져 있고
네. 맞아요. 부자 동네가 티가 나거든요.
티가 나요.
확실히 녹지 비율이 상당히 높고요.
네.
좋은 물 마시고 네?
좋은 view 보면서.
좋은 view 보면서 좋은 공기에 공부를 어찌 못하겠습니까?
맞아요. 아, 참 수성구 살고 싶네요.
너무 좋습니다.
돈이 없어서 그렇지. 자, 일단 리뷰를 하자면 샤시 같은 경우에 케이씨씨 샤시를 썼고요.
<laughs> 네. 네네.
기본 아트 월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대형 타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음, 이거 멋있는 것 같아요.
아트 월이랑 바닥은 유럽산 포세린 타일이에요.
어, 아트 월이 포세린 타일이라고 합니다.
어.
오, 기본 조명이래요.
아트 월 색상하고 지금 주방 색상 한번 보시면 주방 색상은 지금 흑경으로 돼 있어서 지금 검정 톤이 나고요.
네. 네. 네.
여기 지금 아트 월은 지금 브라운 톤이 지금 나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아트 월 브라운 톤부터 지금 벽체 색상이 지금 거의 회색 계열로 이렇게 가는데 색상 되게 별로예요.
음. 네.
바닥은 지금 무광택으로 지금 벽체는 지금 광택으로 나고 이렇게 돼 있어서 전체적인 어울림이 되게 좋아요.
네. 이 집을 바라보실 때 옵션은 여기 팬트리 수납 강화형이 있고 주방이 해커 독일산 주-, 주방 가구 선택한 게 옵션이고 나머지는 다 동등한 컨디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독일산 주방 가구들 되게 많이 봐왔지만 독일산 주방 가구들 중에서 이렇게 강한 이미지로 다가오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지금 장이 이게 전부 다 어, 유리로 돼 있어요. 유리로 돼 있고 지금 네, 흑경으로 다 돼 있거든요.
오, 아, 위로 이렇게 열리네. 네.
그래서 지금 바깥에서 보면 빛이고요.
네.
안에서 보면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명을 켜면 안에 있는 진열품들이 다 보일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어요.
아. 아, 그러네.
이게 되게 실용적이고 미적 감각도 되게 뛰어나게 돼 있어요.
옆에도 똑같이 해커 상부장이 있는 거고.
네. 외국 브랜드들 뭐 이태리나 또 독일산 주방 가구들 보면 제일 먼저 표시나는 게 <laughs> 이게 로봇 같이 생긴 이 하드웨어들이죠.
어, 하드웨어. 네.
하드웨어가 <laughs> 정말 멋있게 배치되어 있고 이쁘죠.
네.
되게 수려해요.
네.
이런 것들이 되게 이뻐요.
이게 좀 부드럽게 이렇게, 예, 열리고 닫힌다.
맞아요. 네. 내부 조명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부장도 되게 고급스러운 마감이 돼 있거든요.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
예. 오.
이게 되게 편한 게 이 선반이 지금 안쪽으로 되게 이제 코너장이 깊게 돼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열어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아. 와. 그러니까 손을 안쪽에 안 넣어도 편리하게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laughs> 네, 맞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드웨어 혐의거든요.
음.
하드웨어가 그만큼 좋죠.
네.
이렇게 가시거든요.
어. 위에도 있고 아래에도 있고 전체적으로 하드웨어가 고급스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하드웨어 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상판하고 같은 매질을 해서 지금 엔지니어 스톤, 상판, 그 다음 벽체도 지금 엔지니어 스톤 마감됐고요.
음. 여기는 아일랜드 장이 되겠고, 어, 아일랜드 장도 이렇게 열었을 때는 이렇게 수저 보관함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장도 열어보면 해커 불이 들어와요.
오, 빛이 불이 들어와요, 이게.
네, 여기 이렇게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불이 들어오고, 여기는 지금 식기수전할 때 타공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물 새는 것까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만드는 것 같네요.
음, 네. 음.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인데요.
네.
거실이 폭이 오 점 일 미터거든요.
네네네.
사십이 평 대형 평수답게 그만큼 광활한 거실이 있는 거고요.
네, 맞아요.
여기 아일랜드 상판도 고급스럽게 돼 있는데 위에 매립등이 싸주고 있어가지고 여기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네.
이게 거의 뭐 스파 조명 같이 이렇게 <laughs> 내려와서, 네, 본인이 요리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는 조도고요.
맞아요. 여기서 요리 준비하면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어, 지금 식탁 등이 지금 내려왔는데 식탁 등이 그 바깥에 지금 조망에 가리지 않게 되게, 되게 잘, 네, 위치가 탁월해요, 지금.
어, 네. 아, 그러네. 위치가 탁월했다, 맞죠? 콘센트가 또 별도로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다용도실이 되겠고, 전체적으로 주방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게 특징인 거고, 아라님께서 앞에 서 계신데 제가 여기서 요리 준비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는요, 바로 앞에 지금 녹지view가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녹지view가 있고 가족들이 여기 소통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 부분이 또 가족의 또 화합을 또 도모할 수 있는 이 포베이 판상형의 또 장점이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이제는 대면형 주방이 거의 일반적인 주방이 됐어요.
음, 맞아요.
이제 대면형 주방을 사용하는 게 이제 당연한 만큼 또 지금 여기는 보면 저희들이 항상 강조하는 이렇게 안쪽에 네, 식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발을 넣었죠.
네, 어, 아, 예.
이거 하나가 이걸 안 해주면 또 이걸 되게 또 만드시거든요. 이게 원목으로 다시 짜시든 안 그러면 다시 이걸 안쪽으로 넣으시든 되게 만드시는데 이게 있으니까 또 되게 네, 편리하시고요.
맞아요. 바테블처럼.
또 지금 여기 지금 주방에서 나와서 지금 이제 키친 테이블 공간이에요.
네, 와.
키친 테이블 공간이 지금 팔 인용 지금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돼 있고요. 근데 그 공간도 넓지만 지금 팬트리로 가는 이 공간이 지금 너무, 네, 너무 여유롭게 지금 돼 있어요.
네. 엄청 넓어요.
그래서 입주민들에 따라서는 새롭게 뭔가 레이아웃을 잡으셔서 뭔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안쪽에도 보시면은 다시 이제 팬트리 공간이 다시 있어서 네, 네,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공간 활용도를 많이 높였고요.
음. 네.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네.
안쪽에도 다시 또 하나 또 팬트리를 또 만들어 놨고 뒤, 뒤편에 네, 환기창을 또 만들어 놨는데 환기창 커서 좋네요.
음. 팬트리도 있고. 와. 환기창도 큰데 이 안에 직접 들어와 보시면 폭이 굉장히 좀 넓어가지고 여기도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네.
여기도 창이 있고 주방에도 창이 있고 거실에도 창이 있으니까 맞통풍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네. 네. 이 집에, 어, 이 집 맞통풍이 아니라 삼면통풍이거든요. 우리가 늘 강조하는 삼면통풍이, 네, 저, 네, 저 공간이 이제 확장이 돼서 그렇죠.
아, 그러네. 저쪽에 음, 이쪽 창문, 이쪽 창문, 이쪽 창문, 삼면 통풍이잖아요.
그죠? 네. 네.
삼면 통풍의 장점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에어컨 없이 삽니다. 여름에, 어, 이 라인에 사시는 분들, 또 이 지금 이 평수에 사시는 분들 삼면통풍이잖아요.
네.
여름에 에어컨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살았거든요.
네.
원래 에어컨 삼 일 정도 틀었어요.
아, 진짜요?
네, 삼면 통풍이 우리 지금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들어오자마자 바-, 문을 안 열었는데요.
네.
삼면 통풍은 문을 열어놓, 열어놓고 거실에 있으면, 거실에 이렇게 있어 보잖아요.
네.
바로 느껴져요.
보니까 거실 view가 범어공원 녹지 view잖아요.
네.
주방 창 view가 저기 팔공산 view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양옆으로 산view를 볼 수 있는 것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비행기 잘 뜨나 보라, 보게 또 뒤쪽으로 창을 만들어 놨는데요.
아, 야, 그리고 여기 보면 범어네거리에서 이제 동대구 역으로 가는 방향인데 확실히 고층 city view는 좀 다르네요.
네. <laughs>
밤에 야경 멋있을 것 같아요.
City view, city view가 북쪽에서 남쪽으로 보는 것보다 제일 최남단에서 북쪽으로 보는 city view가 더 이뻐요. 뒤쪽으로 보잖아요.
네.
우리는 여기서 제일 북쪽에서 뒤쪽으로 보면 전부 다 앞쪽에서 불 켜나는 거 보잖아.
아, 네네네.
네, 그래서 <laughs> 이뻐요.
아, 그러네. 동대구로 라인에 야경 볼 수 있다.
네, 맞아요. 그게 동대구 쪽에서 이쪽으로 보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동대구 쪽으로 보는 게 더 이쁩니다.
음, 맞아요. 주간에는 산이 보이고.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하츠 환기구인데 여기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네요.
네. 되게 퀄리티 있는데요. 자,
퀄리티 있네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다 있고 수납장도 잘 돼 있고 팬트리도 잘 돼 있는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안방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은 더 잘 돼 있는데요.
네.
안방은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안방도 보면은 와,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이 공간이 이제 확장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음,
붙박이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붙박이장에 그냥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수납이 되게 알차요.
네. 아, 밑에 이렇게 알찬 수납이 있구나.
<laughs> 네, 그냥 옷걸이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좋아하는 강화형 수납장에 수납 공간들을 갖다가 되게 알차게 해놨고요.
네. 음.
그럼 이게 밖에 없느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뭐 이건 이제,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와, 여기 또 원래 여기는 안방 옆에 알파룸인데 알파룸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드레스룸을 꾸민 옵션이 있었거든요.
네. 네.
거실에 팬트리 옵션 안 하고 이걸 알파룸 쓰면요, 사십이 평의 방이 최대 다섯 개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는 방을 세 개로 쓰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수성구 사시는 분들은 이 드레스룸으로 쓰셔야 됩니다.
맞아요.
명품을 어디 보관하겠습니까?
아무래도 자산이라든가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액세서리 장도 많이 마련해 줬어요.
네. 그렇죠.
여기 시계
시계 한, 시계 한 다섯 개.
반대편에 똑같은 액세서리 장이 있거든요.
<laughs> 네, 이거 남편 거, 아내 거.
네.
아내 거는 다섯 개, 남편 거는 한 개.
아, 그러네.
이렇게.
<laughs> 아래쪽에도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이 있는 거고요. 이게 디귿자로 해서 부족하지 않게 돼 있기 때문에 계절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구분해서 옷을 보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부족하지 않게 쓰십니다. 네. 음.
한쪽 벽면에 이게 거울이 있는 거고요.
네.
여기서 view를 또 보면요, 여기 똑같이 북쪽으로 바라본 동대구로 city view와 팔공산맥을 볼 수 있어요.
네네. 네. 네.
와, view 좋네요.
네, view 좋아요.
드레스룸 아니면 알파룸을 써도 활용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취미 공간을 하는 방으로 쓰든.
와이프한테 혼나고 혼자 와 있어도, 네, 사색의 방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 편집하는 방 이런 걸로 해도 될 것 같고.
음, 맞아요.
아, 그리고 실외기실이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아, 네. 실외기실이 이렇게 이중적으로 들어가 있으면 조용하죠.
좋네. 맞아요.
네, 요즘 뭐 실외기가 그렇게 시끄럽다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이중적으로 차단돼 있으면 열 차단율도 상당히 좋고요.
어, 그러네. 안방에 저쪽 방향이 아니라 이 드레스룸 옆에 있기 때문에 소음에 좀 최소화할 수 있다.
네, 맞아요. 네. 네네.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 룸이 되겠는데 파우더 룸의 라인도 멋있고요.
네.
이게 조도 조절이 되는 것 같고요.
네네네.
거울 뒤에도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옆에도 보면 세로 수납장이 또 별도로 있어요.
네.
음.
수납을 되게 알차게 신경 쓰려고 노력한 티가 나와요.
맞아요. 상판도 되게 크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하부장도 이렇게 총 여섯 칸이 마련되어 있다. 옆에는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도 이게 호텔식 세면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런 세면대를 잘 안 쓰시는데요. 원래 그냥 젠다이에서 바로 빼는데 지금 호텔식 세면대로 지금 썼는데 여기 보면 특징이 하나 있어요.
네. 네.
지금 요즘 같은데 지금 준공이 지금 어 사전점검 때 가보면은 지금 다 좀 미흡하잖아요.
예.
근데 제가, 제가 어제 오기 전에 이 제품 목록을 한번 쭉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동서 꽤 많아요. 지금 민우스 네, 동서 꽤 많아요.
아, 맞아요. 이것도 동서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동서가 지금 거의 다 마-, 이게 건축 자재를 다 만들어요.
음.
타일부터 해서 지금 바깥에는 지금 수입 타일이 붙여져 있지만은 욕실 내부에는 전부 다 동서에서 나온 타일, 타일이거든요.
음. 아.
타일, 네, 자사 제품이에요.
자사 제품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수급이 좋, 수급이 좋죠.
호환이, 호환이 잘 되네요. 음.
수급이 좋으니까 준공 일자도 빨리 맞출 수 있죠.
아, 그러네.
그래서 제가 아까 오후에 와서 이제 조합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동서 제품을 써서 이렇게 빨리 맞추게 되지 않나 하니까 맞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거 하나는 되게 동서, 아, 맞아요.
어. 와, 와, 완성도가 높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욕조인데 옆에 보면은 이 손잡이가 투명하게 돼 있어서 인상 깊고, 여기 샤워 수전이 있고, 바로 옆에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또 별도로 있어요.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굉장히 독특합니다.
<laughs> 보통 이렇게 잘 안 하시는데 그게 요걸 따로 하나 설치해 놓은 건 지금 욕실 크기가 커요.
아, 맞네. 크기가 크니까 여기 별도로 샤워 부스가 있고요.
네. 네.
샤워 부스 안에 별도로 욕조가 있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욕실 없는 요 공간까지가 크기인데 욕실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음. 네. 어, 안방 욕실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
맞아요.
그리고 안방의 크기도 엄청 크고 옆에 붙박이장과 드레스룸 활용도가 좋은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삼면창이라서 더 환기에, 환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문제, 특히나 이 안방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삼면 통풍이거든요.
그렇죠.
이쪽, 이쪽, 이쪽 해서 안방의 생활이 상당히 좋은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그리고 이쪽은 첫 번째 침실이 되겠는데, 침실도 보면 아, 사이즈가 확실히 대형 평수답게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도 큰데 또 지금 매립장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아, 장이 매립이네.
네, 매립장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나머지 공간 활용도가 너무 높죠.
네.
이런 장들은.
오, 이게 붙박이장으로 해서 앞으로 튀어나온 게 아니고 돌출형이 아니고 매립이 돼 있으니까 이 사각형의 공간 활용도가 오로지 사각형을 쓰는 거고요.
네, 맞아요. 네. 온전히 쓰는 거죠. 네네.
여기도 거울이 있고 여기는 작은 미니 파우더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방인데 창문 크기가 아우 너무 좋네요.
어, 이 창문 크기 잘 뺐네.
<laughs> 창문 크기가 확실히 눈에 띄네요. 거든요.
그리고 창문이 위에서부터 딱 이렇게 있으니까 개방감이 층고가 높아 보이는 거고, 지금 범어공원 view가 너무 잘 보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자녀가 일어났을 때 바로 밖을 바라보는 view가 이렇게 녹지 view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큰 장점이에요.
그렇죠. 어, 시공사분들 보시면 어, 커튼 박스 안으로 창문이 들어간 거 저걸 저게 저희들이 보기에는 더 낫더라고요.
음, 맞아요.
활용도도 더 높고요. 채광도 높고 시인성도 더 높거든요.
아, 맞아요. 그리고 반대편은 공용욕실이 되겠는데, 공용욕실에도 욕조가 있습니다.
네. 네.
욕조도 크고 이 손잡이도 투명으로 해서 이쁘고요.
네.
도기류 같은 거는 같은 동서건설의 자재이기 때문에 호환이라던가 완성도는 사실 이 집에 가장 적합한 걸로 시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공용욕실도 사이즈가 또 크게 잘 나왔고요.
네네.
그리고 맞은편에 또 두 번째 침실이 되겠는데, 와, 이 방이 크네.
아, 이 방이 크네요. 네, 이 방이 크네요.
참.
붙박이장이 없지만 방 자체가 되게 커요.
네. 이 방이 폭이 삼 점 오 미터거든요.
네.
일반 팔사 타입의 거의 안방에 준하는 수준이에요.
안방 크기. <laughs>
확실히 사십이 평의 매력이 있습니다.
되게 크기도 크고 지금 창문도 지금 크게 달려 있으니까 전체적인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네. 음, 네.
물론 붙박이장을 하나 넣기는 넣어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큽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판상형이기 때문에 똑같은 범어공원의 녹지뷰를 보실 수 있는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이 방을 나와서 복도인 거잖아요.
네.
현관으로 이어지는 복도인데 현관 크기를 보시면 여기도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네. 어, 여기 뭐 완전히 커요.
진짜 커요.
완전히 큰데 여기가 지금 중문이 없잖아요.
네. 네.
중문이 없는 건 지금 시공사에서 이주할, 이사할 때 이제 유리가 깨지거나 파손 우려가 있어서 이주하고 나서 이주 세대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중문을 이렇게 달아주신다 해요.
네. 음. 아, 달아주는. 그것도 사실 시공사에서 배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배려예요, 배려. <laughs> 귀찮죠?
본인들 입장에서는 귀찮은 일인데 여기 중문이 나중에 설치될 거니까 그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중문이 설치되더라도 이쪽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잖아요.
네, 중문이 설치되더라도 지금 공간이 상당히 커요.
네.
그래서 보통 지금 중문 설치하고 이 정도 육십 각 정도, 육십, 육십, 그러니까 육십에 백이십 정도는 지금 충분하게 공간이 수납장으로 설치하셔도 될 만큼 커요.
음. 네. 맞아요. 이 정도는 수납장 세팅해서 자주 쓰는 물품을 좀 보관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현관 공간이 굉장히 넓은 것 같고요.
네, 어, 현관 공간이 되게 넓어요. 현관 공간이 되게 넓기도 넓고, 지금 수납이 지금 보시면, 네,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이게 먼저 신발장이 눈앞에 이렇게 탁 들어오고요.
음. 이렇게도 신발장이 있는 거고, 반대편에 팬트리거든요.
네. 네, 지금 팬트리가 지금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디귿자 모양의 팬트리 공간이 있고, 여기 현관 팬트리에 또 창이 있어요.
네. 네네. 창문 많아서 좋아요.
진짜 창문 하나 좋네요.
네, 창문 많아서 좋습니다. 창문이 많다는 거는 예전에는 창문 많은 집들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냉난방에서 효율이 좀 더 떨어지고요. 근데 요즘에는 창문들이 전부 다 로이복층유리로 다 시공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창문이 많다고 해서 열 효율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팬트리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도 굉장히 인상 깊었고, 현관 팬트리도 있어서 수납 걱정 전혀 없고, 거실 크기를 포함해서 모든 방의 크기를 다 잘 뽑았다.
네. 맞아요.
그 이유는 서비스 면적이 십칠 평으로 넓게 잘 받았기 때문에 확실히 실사용 면적은 동일 타입 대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사십이 평 최종 소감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네네. 어, 여기 범어 W는요, 가장 완벽한 생활의 중심에 가장 높게 오십구 층으로 완성되는 랜드마크 아파트입니다.
네. 음. 음.
견물생심이라고 오니까 저희들은 지금 일 층부터 해서 쭉 올라왔는데 욕심이 자꾸 자꾸 생기고요.
네. 네.
또 앞조망을 한번 보시면 여기가 지금 시내에 와 있는 건지 아니면 녹지에 들어와 있는 건지 분간이 되지 않을 만큼 녹지 비율이, 조망 녹지 비율이 상당히 높고요.
음.
또 단지 내에 지금 커뮤니티 공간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전체적으로 지금 입댈 게 없는데요.
음.
너무 마음에 듭니다.
범어네거리에서 사십이 평 신축 아파트면 정말 신기한 게 많거든요.
맞아요.
이곳에 살 분들이 너무 부럽고요.
네.
이런 곳에 또 전세 월세로 사실 분들은 이 입지에서 이렇게 쾌적한 실내에서 지낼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전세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은 저희 뚜벅이부동산 연락해 주시면 제가 최적의 매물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 많은 연락 바라겠고, 저희는 다음 세대로 넘어갈게요.
네. 네. 네, 가보시죠.
네.
멀리까지 지금 정말 많이 보이거든요. 지금 이쪽은 지금 남동향이고요.
안방 폭이 사 점 팔 미터입니다.
안방 크기가 지금 거실 크기랑 지금 맞먹을 만하게 지금 커요.
더 크죠?
지금.